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20번째 강의로요. 인정근로시간제 또는 간주근로시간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화면에서 보시는 이 지금 요 텍스트는요, 제가 썼던 2018년에 썼던 인사급여 실무 2판에 있는 텍스트를 요 화면에 띄운 겁니다. 그래서 근로기준법 58조에 보시면 근로시간 계산의 특례라고 해서 근로자가 출장이나 그 밖의 사유로 근로시간의 전부 또는 일부를 사업장 밖에서 이제 물리적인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근로에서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어렵다. 자, 근로시간을 산정하기 어렵다라는 거는 이른바 모니터링하기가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사업장 밖에서 일하기 때문에 어떤 GPS를 설치하지 않는 이상은요, 일을 하는지 잠깐 쉬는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원칙은 1단계가 소정근로시간, 하루 8시간을 근로한 것으로 본다. 다만 단서 조항에서 그 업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통상적으로 소정근로시간을 초과해서 근로할 필요가 있다. 자, 이 부분은 뒤에서 설명드릴 판례에서 이동시간 같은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통상 필요한 시간을 근로한 것으로 본다. 이러기 때문에 이 지금 소정근로시간이냐 통상 필요한 시간이냐 가지고 어떤 노동부의 진정 고소, 법원의 소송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58조 2항에서 1항의 단서에도 불구하고 그 업무에 관해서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 집단 합의를 의미하는 경우요. 의미하고 그 합의에서 정하는 시간을 그 업무의 수행에 통상 필요한 시간으로 본다 해서 다 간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택시 운전기사, 외근, 잦은 출장 검침원 등, 그리고 요즘에 이제 산업 이 구조가 다양화되면서 그 본사 외에서 촬영을 하는 어떤 엔터테인먼트 쪽에 스텝이나 매니저분들 같은 경우가 이 인정 근로시간제에 해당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실제로 사업장 밖에서 근무하는 경우 실제 근로시간을 측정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요. 이 경우에는 근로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여기 보시면은 그 어떤 휴일에 출장 업무를 수행한 것이 명백하다. 그러면 휴일 근로로 봐서 합의한 시간 외에 휴일 근로는 줘야 되는데 단순히 휴일에 이동을 했다. 이건 어떤 거냐면, 자, 여기 본사가 서울이에요. 근데 부산에서 촬영이 있어요. 그러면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순간 이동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라면 상식적인 선에서 이동 시간도 근로시간으로 봐야겠지만 수원 정도 돼가지고 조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시면 갈 수 있는데 전날 이동을 했어요. 자발적으로. 그럴 때는 인정을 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노사 합의서 같은 경우는 예시지만 간주근로시간제 합의서 해서 근로기준법 58조 이렇게 넣고요. 여긴 단순하게 나와 있지만 간주시간은 몇 시간으로 한다. 이렇게 합의를 보시는 건데 이 시간수가 좀 많다라고 하게 되면 포괄약산 임금제 하에 어떤 가공의 시간을 좀 넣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관련된 판례를 잠깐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그 지법 판례고요. 자, 지법 판례라고 하는 거는 고법이나 대법까지 안 갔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분명히 한쪽이 그냥 포기했거나 아니면 합의로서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58조, 근기법 58조는 대법원까지 간 판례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지법 판례가 좀 몇 개 이제 보이고요. 그래서 여기 58조 1항 해서 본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돼 있는데, 자, 여기 있는 두 번째 문단은요. 연장 야간 휴일은 당연히 가산 임금이 있죠. 연장 야간 휴일. 그런데 문제는 이 사건은요, 해외 출장을 많이 갔어요. 그러니까 출장 업무니까 인정, 외주, 간주, 근로시간제로 합의를 받는데, 이 출입국 절차, 비행 대기 및 비행, 현지 이동 및 업무 등 여러 가지 소비한 시간은 필수 불가결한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근로시간으로 보아야 한다. 이 말이 통상 근로에 필요한 시간이라는 건데, 자, 이 부분을 빼고 합의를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근로자인 원고에 사실을 인정할 수 있다라는 수원지법 판례고요. 그리고 뭐 대부분의 이 외주간주 어떤 합의를 보는 거는 외부에서 일하는 영업사원이거든요. 근데 영업사원분들이 지금 소송을 제기를 한 건데, 좀 오래된 판례긴 하지만 뭐 오래됐다기보다 조금 시간이 걸린 판례지만 이 PD에 입력한 거래처 방문 일시가 실제 거래처 방문 일시라고 인정하기 부족한 사안이 있었나 봐요. 그리고 지금 대부분의 근태 등 지휘감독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이 간주근로시간에 따른다라는 영업직 근로계약서를 체결을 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이동시간이라든지 구체적인 일한 시간을 지금 상대방인 원고가 입증을 못했기 때문에 이 서울중앙지법에서 이번에는 사업주의 어떤 승소로 이렇게 결론을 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해 드리면요, 이게 뭐 아다르고 어다르다지만 결론적으로 넉넉하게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확실한 거는 근로시간을 모니터링하기가 어렵다. 이러한 어떤 직무에 종사하는 근로자라고 하게 되면 이 지금 다시 이쪽 텍스트로 잠깐 가보시게 되면요. 결과적으로 그 근로기준법 58조에서 이 2항에 따라 가지고 포괄임금을 구성을 해야 되는데 서면 합의는 필수고요. 이게 두 번째고, 두 번째 합의에서 정하는 시간이라고 해서 무조건 8시간이라고 하게 되면 그걸로 끝이냐, 그건 아니고요. 판례 입장은 전후 사정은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어떤 그 필수 불가결한 이동 시간이었는가, 아니면은 그러니까 자발적인 선택이었는가, 그리고 너무 어떤 사회 통념상 적은 어떤 근로시간을 합의받는가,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이게 간주된다라고 그래서 무조건 서면 합의한다고 무조건 100% 면책되는 건 아니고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동 시간까지 고려해서 여기 보시면 업무의 수행에 통상 필요한 시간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합의해서 정하는 시간이라고 하지만 이게 무제한 면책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제3자가 봤을 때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편차는 분명히 있겠지만 평균적으로 그럴 수 있겠구나라는 합의의 내용을 집어넣어야 된다라는 게 그 세 번째 저희가 가져가야 되는 어떤 노동법적인 함의가 됩니다. 그래서 인정 간주근로시간제는 그 서면 합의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그 서로 간에 어느 정도 이동이 있는지 어떤 필요한 시간이 뭔지 어느 정도의 통계적 자료를 보고 이 부분을 정리를 해 주셔야 돼요.